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이제 가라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삼 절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주 말씀에 모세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 명령을 봅니다. 모세가 거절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명령하기를 이제 가라. 가라는 것보다는 보라 라고 하는 것이 좀 원어에는 맞고요. 이제 보라, 그리고 십 절에는 이제 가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러면서 바로에게 보내어 그를 가게 하고 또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라 라고 하는 것이 모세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명은 오늘 우리가 보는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있는 사명과 동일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은 너희는 가서라고 얘기했는데요. 여기 보면 단어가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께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지금 그림이 있고 그 아래 동그라미가 있는 곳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부르셨던 장소, 타부가라고 하는 장소고요. 그 위에 언덕이 있는데 이 언덕이 뭐 팔복산이 있는 언덕이고, 이 언덕 그 지금 타부가라고 내려가는 그 지, 지, 지역 바로 앞에 바로 이런 큰 돌이 있는데, 이 돌 앞에 오늘 이 말씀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적어 놓았습니다. 어, 아마 이 근처에서 얘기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하는 장소인데요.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는 다윗이 했던 말처럼 어, 내가 창과 검, 이 칼은 없지만 이 내게 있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나아가노라 라고 했는 것처럼 만군의 여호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는 것이 우리들의 이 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는 거였죠. 그런데 왜 지금은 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혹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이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칭호라고 했는데 이 칭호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까요? 여기 보면 십팔 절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 스스로 선언한 이유 중에 하나고, 우리가 이것 때문에 바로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나가게 됩니다. 우리가 위임을 예수님께서 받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말씀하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보자가 되어주셨고 또 중보자가 되어주시면서 내 이름을 가지고 오갈 수 있는, 그래서 이것을 천국의 열쇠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앞에 열쇠고 또 천국의 문 앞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의 이 권세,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무엇인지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이름으로 나가면은 내 일이 되는 거지만 예수 이름으로 나가면은 하나님의 일인 동시에 바로 예수 이름의 권세로 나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 이름으로 하-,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 보좌 앞으로 올라갈 수가 없다는 것들 우리가 아는 것은 바로 이 말씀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이든지 베드로와 요한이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그게 무엇이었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게 바로 여기서 선포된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권세, 이 능력, 이것이 성령의 능력이 되고 또 성령이 오셨을 때 성령이 이 예수 이름으로 행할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이것으로 그러면 어떻게 살려고 하는 것인가 하는 것들을 압축적으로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이야기합니다. 어, 히브리 사람들은 이 명령, 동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말을 동사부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예수님이 말했다면 가라 라고 하는 말부터 시작을 했겠죠. 가라 너희는, 이렇게 얘기했겠죠. 그리고 제자를 삼으라 모든 민족을, 이렇게 얘기를 했을 것입니다. 자, 그렇게 보면은 가라 라고 하는 것은 전도요 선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고 너희는 가서, 그럼 그냥 뭐 하느냐, 가서 제자를 삼으라. 제자를 삼으라. 제자를 삼는다고 하는 건 뭡니까? 지속적으로 교육하고 훈련해갖고 사람을 세우라는 것이지 그냥, 그냥 가르치고 끝나라는 건 아니죠. 교육을 제자를 삼아갖고 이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 갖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세례의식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한 공동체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교회 이 교세를 이야기할 때도 사람이 얼마나 나오느냐 하는 것을 초점을 맞추질 않아요. 본교회 세례교인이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이 원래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세례를 받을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그 예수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세례를 베푸는 예식이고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들어왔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로 묶어지는 하나님의 가족, 이 친교해서 하나님의 가족을 만들라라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 친교를 이룰 뿐만 아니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원래 명령에는 가르치라 라는 것이고요. 지키도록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 삼는 거와 마찬가지인데 이것은 제자 삼는 것은 이론적인 교육이 될 수 있지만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은 섬김이 되는 거죠. 이 교육을 잘 받아서 이 사람들을 가족으로 만들고 친교로 만들고 한쪽으로는 섬기는 공동체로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 어떻게 합니까? 이제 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함께하는 공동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을 우리는 예배라고 얘기를 합니다. 삶의 예배, 그리고 함께 모이는 예배, 이런 함께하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세워질 때부터 어, 이제 지표로 삼았던 것은 건강한 그리스도인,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인데, 오늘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이 우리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고 하는 책에도 나오듯이 다섯 개 요소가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건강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모두 갖춰야 될 요소들이다, 중요한 요소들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교육, 훈련에 해당하는 것은 제자 삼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원래 강조하는 그 동사, 명령어는 뭐냐면은 제자 삼으라고 하는 게 명령어예요. 가장 중요한 명령어입니다. 다른 것들은 명령 성격은 가지만 분사 형태로 기록되어 있고 제자 삼으라는 것은 명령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돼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몸통과 같아요. 우리 새들이 날으려면은 그냥 자라야 됩니다. 어느 정도 자라야 될까요? 몸통에 힘이 있을 때까지 자라야 돼요. 날개짓을 하려면 자라야 되죠. 그러면서 날개 이, 이 뼈에 힘이 가야 되는데 그게 바로 이 친교와 섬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친교와 섬김이 이 교육을 통해서 단단히 될 때 뭡니까? 친교하고 공동체가 좋아야지 어떻게 됩니까? 제자 삼는 공동체가 좋아야지 나중에 가서 함께 예배할 수도 있게 되죠. 하나님의 신앙 고백이 튼튼해야지 하나님께 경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잘 섬겨야지 전도를 하고 선교를, 선교를 할 수가 있죠.
아니, 섬김이 없는 사람들, 우리가 선교를 그냥 하나요? 우리의 몸에 헌신이 있어야 되고 물질의 헌신이 있어야 되고 우리가 전적으로 이게 이 지키도록 가르치는 모습으로 삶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지 그게 전도와 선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새의 그 날개처럼 두 날개로 나르기 위해서는 먼저 교육받고 훈련받아서 우리 훈련받은 대로 이제 이론과 또 실제를 겸비를 한 다음에 그게 한쪽으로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래서 모이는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모이는 공동체, 이렇게 함께 기도의 자리로 모이고 예배의 자리로 모이기 위해서는 세례받고 하나님의 신앙 공동체가 돼야 되고, 그 가운데 예배하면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 감동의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질 뿐만 아니라 우리가 모이는 공동체가 아니라 보냄받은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아가서 우리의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그들의 마음문을 열고 그들 가운데 이제 마지막으로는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도하고 그들을 살리는 일들을 행하는 것들, 이것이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 나아가는 예수님의 명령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모세에게 가라 라고 하는 것들이 그냥 단순하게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하라 라고 하는 것으로 들리지만 예수님은 이걸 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가라, 가로, 가서 인도해 갖고 어떻게 인도하느냐 하는 것들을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서 먼저 우리 가운데 제자 삼아서, 그리고 한쪽으로 친교는 세례를 베풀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예배 공동체를 만들고, 한쪽으로는 가르쳐 지키게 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들을 전도하여서 그 죽음에서 그들을 구하는 삶들을 함께 행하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자 삼고 세례를 베풀고 가르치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예배하는 공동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지음받은 것처럼 우리가 그분을 찬송하는 공동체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원형적인 인간의 창조하신 목적을 이루어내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내가 오늘 해야 될 것들, 중요한 일들이 무엇인가? 제자가 되는 일, 제자를 삼는 일, 또 주님 안에서 이렇게 세례를 베풀고 그들과 함께 교회 공동체 사람들과 하나 되는 일, 그리고 우리가 시시때때로 열리는 예배 가운데, 삶의 예배 가운데 함께 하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나가서 지키도록 가르칠 뿐만 아니라 나도 그렇게 행하고 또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들에 힘쓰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에게 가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주님은 가라고 명령합니다. 주님, 우리는 못한다고, 할 수 없다고, 나는 능력이 없다고 하지만 내 능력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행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이론과 내 생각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주신 말씀을 교육받고 힘을 얻어 주님 그 명령을 선포하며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역사 가운데서 일하셨던 이 하나님의 이름, 그리고 우리 가운데 그 역사 중에서 결론적으로 주신 계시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으로 우리가 나아가 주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내고 예배하는 공동체, 생명을 살리는 공동체, 모이는 공동체, 부름받은 공동체, 보냄받은 공동체, 선교하는 공동체로서의 역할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우리를 불렀사오니 오늘도 그 사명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